병원비 뜯어야지 빨리 넘어지서.
저요? 아, 저번 주에 약간 뭉쳤는데 안 풀렸나 봐요.
형, 내가 보니까
어.
너가 너무 활동 반경이 넓어.
음. 근데 이게 커버가 안 되네, 우리 팀이.
그러니까 왼, 왼, 그러니까 왼쪽 미드까지 너가 넘어와.
어, 맞아. 근데 그 거기가 빌, 빌 때가 있어.
그래서 힘들어. 그래서 힘든 것 같아.
이게 우리 팀이 올라가면 내가 거기 커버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거기 근데 왼쪽이 근데 그 왼쪽이 창이었어가지고 처음에 창이가 되게 아니 창이가 되게 많이 올라왔단 말이야 위로.
그때만 웬만하면 했는데. 음. 처음에 좋았 괜찮아. 근데 창인 근데 이제 내가 창이 쪽 커버하면 창이가 내 쪽 커버해줬단 말이야.
그래서 니 쪽
그래서 괜찮았는데 다음번에는 이게 안 되네. 말 안 해, 말해도 뭔가 좀 안 잘.
성우 방금 전에 뭐 했어? 춤이었어?
어,
그, 저, 너 중미.
중미 중미.
네. 밤새 조, 나쁘진 않지. 그거 빼고는.
맨마킹하고 공격 끝까지 올라가던데?
아, 근데 그 삼십삼 번이 상대 거의 에이스예요. 보니까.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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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힘들었지.
그쪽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그리고 계속 오더 다 해요, 상대팀.
<laughs> 아니 무슨 상대 상대 수미까지 라인 잡으러
그래서 무조건 무조건 잡아야 돼, 그 사람.
아 이일 잘해 이일.
가서 <laughs> 딴에
예? 삼삼도 근데 삼삼이 오더 다 하던데.
이일이 이일이.
빌드업 오더 다 함, 삼삼이.
아 그걸 너가 너무 힘들잖아. 딴 애 보내야지. 아니면
근데 그걸 사실 아, 말 안 해도 하면 좋긴 한데 이게 제가 말하는 순간 좀 늦을 것 같아서 그 순간.
아니면 아니요 그냥 이렇게 내 이렇게 내주고 그냥 멘트 맞추면 반대로 전화할 거라서.
근데 그 사람은 바로 전화 안 하고 올라올 것 같아요. 드리블하면서.
정말 멀리 있는데 어떻게 다.
아, 허리, 아, 씨. 허리만 안 아픈데, 안, 안 아프면 안 힘든데 힘들진 않은데 많이 안 뛰어가지고. 근데 많이 안 뛰긴 했어 오늘 나 지금. 나 공격할 때 <laughs> 허리가 아파.
근데 왜 힘들어?
저번 주에 아팠던데 또 아픈. 원래 안 아팠는데 일 경기 뛰니까 아픈데. 아, 씨.
아 이거 장갑 새로
다 안 풀렸네. 아.
어, 딱 잡히던데 그거?
잘 잡혀. 장갑 세고.
딱, 딱 다이빙에서 잡던데.
그러니까 탁 되던데.
경, 경이가 경, 경이 아까 잡는 거 지리던데 게임 보는 줄 알았어.
착 잡히던데.
계좌발 계좌발.
내 눈이 잘못됐나.
아, 이거 잘 잡았어.
장갑이 좋아.
어?
오, 오.
근데 그거 약간 딱 그거 봤을 때 쾌감이 지려. 딱 잡힐 때.
그러니까 비파하면서 탁 잡히는, 다이빙하면서 착 잡히는.
착 잡는 느낌이.
어, 탁.
나, 나도 그렇게 바로 앞에 잡힌 거 처음 봤어.
한 골도 안 먹혔지.
그지?
아니 그거 아까 다, 다섯 번 슛 찼는데 안 들어간 거.
아, 그게 개 아까워.
그러니까 진짜 아깝더라. 진짜 옛날 그 토트넘.
바로 앞에
김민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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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철.
왼발.
잘한다 저거.
어, 뭐야?
응, 됐다.
와, 진짜 미친
와우!
아이고.
새끼.
<laughs> 아니 씨발 다리 찍으면 진짜 미친놈인데.
미친 새끼긴 하다.
옛날에 한번 본 거 같은데.
네,
아니, 중간에 중간에
역시
네, 옛날에 몇 번 왔어요.
한 명이 걸려 넘어졌어 우리 공격수.
명지대 에이스.
아, 근데
는 이제 없죠.
지린다.
미친놈이긴 하다.
좋았다.
어, 잘한다.
아, 근데 존나 빨라.
보법이 다른데 그냥?
나 사실 명지대 김민철 있을 때 이문수를 누군지 몰라.
선출이야?
아니요, 선출은 아닌데.
아, 근데 제가 제가 진짜 족같은 점이
그, 그 차범근 축구교실 선출이요. <laughs>
제가 진짜 족같은 점이 왼발도 잘 써가지고 양발이어서 존나 맞기가 족같아 제가.
너 군대 가면은 기량 잡았잖아.
아 왼발잡이가 아니야?
양발이 너무 얇아.
네, 오른발의 잡인데 거의 왼발도 거의 오 대 오에 사 점 오.
아, 오른발잡인데 왼발도 오른발급으로 써.
아니 아까 왼발슛 넣지 않나?
둘 다 왼발골이야.
그 계속 지리던데 뒤에서 보니까.
야, 거기 어제 손흥민이구만.
아 진짜 잘해 쟤.
흥민이도 왼발 골 두 골 넣었더라.
하나는 자책이고.
에? 야, 야.
와, 근데 우리 풀백 개불쌍하다.
어제는 키퍼 해보고 성민이 골이야 다
그 <laughs> 상대가 공간 침투 찌르는 거만 오지게 해가지고.
상대 하루 종일 침투하니까.
네.
상대 치, 패스가 좋아.
컷.
내가 내가 어제 창이랑 창이랑 쟤네랑 다 패스 올라.
어제 니네가 피파를 안 했고.
장갑이 날카롭네.
이거도 잘하네.
너무 뭉쳐있다.
와.
오비 아, 못 같긴 한데 이건. 까비.
제트를 떴다 이거. 거의 손흥민 떴다. 와.
오이 good good.
너였으면 잡았어?
아, 우리야. 아, 씨.
아니야, 쳤어 쳤어. 이거, 이건 치는 거야.
나였으면 민수한테 펀칭 갔을 듯. 아 펀칭까지 아니야. 캐치 할라 했는데 민수한테 갔을 듯. <laughs> 잘 못 잡아 저거. 어쩔 수 없어.
저거 잡기 힘 잡으려면 안 돼 저거.
나 근데 오히려 나 축구하면서 펀칭을 거의 안 했어. 왜냐면 이거 펀칭하면 손등 까지거든. 골키퍼 장갑.
<laughs> 아까워서?
비싸, 비싸거든.
우와.
와, 더, 와, 더, 와, 더.
와, 폭탄인데?
야,
아니야, 첫 쿼터도 골 저렇게 들어가다니.
야, 완전히 완전히 잘 쳤다.
너였으면 막았어?
아니 저, 저 왼발 왼쪽에서 far post 때리는 거 어떻게 막는 거야?
야, 저거 진짜 잘 쳤다.
아 이거 뭐야.
저런 각이 나오면 안 되는데 원래.
음.
저거 어쩔 수 없었어.
찰 각이 나오면 안 돼.
너무 아무도 안 올라와.
그냥 원투로 쳐가지고 너무 잘 찼어.
첫 번째 쿼터 내가 저거 라인 타고 들어갈 줄 알고 예측했는데 실패해가지고 각 열린 건데 그래도 그렇게 오른쪽 바로 차더라.
아니 왜 그러냐.
근데 골킥으로 이게 가까이 패스가 줄 수가 없어. 오늘 너무 다 올라와 있어. 어, 너무 다 너무 올라와 있어.
아까 좋으니까 우리가 올라가.
야.
됐다.
아 이거 좋았는데.
오, 까비.
아, 패스각 좋았는데.
아, 까비.
좋았는데.
응?
아.
말해줘야 돼, 말해줘야 돼.
해준 해준
김민철 포지션 어디야? 어디로 들어간 거야?
받아줘 받아줘. 어우.
수비까지 하는데.
민재 진짜 말이네 말. 가둬놨다가 풀어주니까 개 뛰어다니네. 창이야 저거?
그냥 뛰어 뛰고 있어.
어디야?
오른쪽 위.
위 우위 우위. 떴다 김찬이 떴다.
창이야.
아
저거 창이야.
보여주나?
저거 창이야?
보여주나? 우이 에이에스 우이.
민장 또 간다, 또, 또 간다.
와.
뭐야, 너도 나도 살짝 이런 느낌이네.
와, 이거 넣었으면 지리는데.
눈이 안 돼, 눈이 안 됐어.
거의 드라마인데.
진짜 떴다 이거. <laughs> 진짜 떴다. <laughs> 어우. 완전 지휘자야.
어유.
나이스.
뭘. 아, 민찬이 좀 담배 펴봐야겠지?
아, 어디야?
방금 폈는데.
아.
어디서 담배 펴?
저 여기 바로 나오면 있던데? 제다리? 그만 피고 오자.
컷.
담배 있어?
당연히 있지.
상대. 아 까비 너무 귀엽다.
반대 까비. 아, 반대 창이 너무 되긴 했는데 까비.
아 진짜.
결
아.
결자해지 뒤졌네 그냥.
어. 그래서 기현이 형 좋다.
아?
나이스 그만.
준열이가 진짜 뺏기고 자기 압박을 개 잘해.
준열? 잘하던데 오늘 내 수비?
어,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뺏긴 공을 끝까지 자기가 책임져.
응.
상대도 힘들다 지금.
네, 상대 힘들어요. 상대도 계속 침투해서.
아, 상대 압박이 많이 뛰어. 압박 개쎄.
어, 압박도 많이 해. 어.
방금도 루즈볼 나오니까 우리 사 대 사 되던데 바로.
네. 그리고 잘 차.
이럴, 이럴, 이럴 때
<laughs> 개인기가 좋아.
잘 차.
어.
어.
이럴 때 이럴 때
공을 쉽게 안 뺏기더라.
어, 잘 지켜.
역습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넘어갔다. 아우.
걷어, 걷어야 돼. 멀리.
아이고 오케이.
멀리.
잘했다.
됐어.
머리 판단 좋았는데.
안 다치게. 김창이 간다. 김창이 간다. 보여주나?
김창희 압박.
보여주나?
<laughs> 오, 네.
어? 아, 까비. 살짝 보여주나?
<laughs> 까비. 개 아깝다.
좆됐다 이제 라인 좆됐다 우리.
됐다, 근데 할만한데?
이거 승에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곧 창이 나올 것 같은데.
우리 라인 좆됐다. 예?
아, 창이 아까 왜 나왔어?
힘들다고.
힘들다고.
씨발 힘들다 나온 거야? 개미친놈이네?
창이 창이 오 윙이면 힘들다고 안 나와요.
아 그래요?
계속해요, 계속해요. 재밌어서.
아, 진짜 아까 힘들다 나온 거야? 진짜 미친놈이네?
오 뭐야?
다친 줄 알았어.
그니까 갑자기 나와가지고. 됐어. 빈다 저기. 어. 저런 거.
형 이거 잘 배워.
어떤 거?
금리가 인하하면 소비와 투자가 늘어서 경제 성장이 돼.
너 씨발 문과야?
아니 그거 그거.
<laughs> 갑자기 주식 계승해? <laughs>
금리가 인하해야지 주가가 상승한다고.
맞아.
뭔 느낌인지 알지?
당연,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기분 상식이지.
아이씨.
어?
새끼는 배울 배울 의지가 없네.
그래서 이번에 미국이 금리 인하해서 주가 올랐잖아.
이제 아니고 이 새끼야.
<laughs> 맞는데. <laughs>
미국이 인하하면 우리나라도 인하해.
그치, 웬만하면 하지. 우리나라도 따라서.
오이? 오?
오.
근데 공이 진짜 좀 바람이 없지 조금.
아, 나랑 없어.
음. 근데 저번에 우리 뭐야 고려대에서 한 거 공 존나 좋지 않았냐?
맞아.
그, 그 공 존나 좋던데. 나 그 공이 거의 역대급으로 좋았던 것 같아.
목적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
어, 존나 좋아. 잘, 존나 잘 차지.
불어?
아니, 저번에 고려대에서 했던 건데 뭔지 모르겠어요. 무슨 공인지. 나이스. 민수 멋있다. 민성아가 민찬이 형한테 패스. 근데 민찬이 형 컷. 좋아, 끝까지. 끝까지.
정모야? <laughs> 지렸다.
끝까지. 아니 아니. 아
정모 드리블 지렸는데 방금?
힘을 빼네. 저기서 안 되는데. 끝까지 뛰어야지. 이거까지 했으면 인정인데 이거까지 살렸으면. 민수?
동생, 동생한테 뭐라 해.
어? 끝까지 뛰어야지 끝까지. 아, 안돼 안돼. 컷. 까비. 삼삼 없어졌네.
응?
상대 삼삼이 사라졌어. 계속 찍고 있네. 나이스 컷. 까비.
아 까비. 연습 때 잘 차던데.
너무 낮다. 오늘 오늘 좀 낮네. 동현 슈팅.
아까 게임 시작할 때마다 연습할 때 되게 잘 차던데.
아 그래요?
맞아.
갑자기 왜 이렇게 힘이 없어졌어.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아니야, 말해, 말해.
컷 컷. 까비.
세 명이나 있는데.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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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나이스 끝까지. 잡아. 나이스.
오.
그러니까 이거 <clears throat> 수비를 역습 때는 단점 윙백 다 올린다 치면 아니 상대가
우리가 역습할 때? 아, 상대가 어.
아 당할 때.
미들을 미들이 그 뭐야 오른쪽 왼쪽 백 가운데 들어와야 돼.
음. 그러니까 파이브 백 만드는.
중앙 그러니까 어, 왼- 왼쪽 백 미들 가운데 센터백 그리고 오른쪽 미들 오른쪽 백 이렇게 해서 역습을 막아야 돼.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계속 뒤에 쳐져라 수비하라 이거고 그리고 이제 역습 막고서 윙백이 내려와서 완전 수비할 때는 너네가 살짝 더 앞으로 나와서 가운데 공유가 들어와야 돼.
음. 아 이제 상대 상대 약간 멈칫할 때 멈, 멈추면.
음, 음, 음. 재정비할 때.
음. 그러니까 약간 수비를 엄청 촘촘하게 쓰라는 거네. 역습 먹을 땐.
응.
그래서 수미야 볼 때 셀픽도 같이 해야 돼.
음.
아니 그래서 이제 그게 역습 막는 거고
어이.
음.
윙백 들어올 때까지. 왜냐면 우리가 윙백이 없으니까 앞에서
아 윙백이 들어올 때 윙백이 나 우리가 나왔을 때.
윙백이 나갔을 때 너네 너네가 나간 일은 없어 거의.
음. 어, 그치 그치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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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민철? 아이고.
아, 까비.
근데 이번에 뭔가 윙백이 많이 안 나왔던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맞아 맞아.
거의 안 나왔지.
아, 이거 안 돼.
가운데, 가운데.
아, 이거 좀 위험하다. 막을만하다. 컷, 걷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아우 기현이 형.
Nice good.
아우.
<laughs>
야, 기현이 형 빨라졌다.
Nice 비. 그러니까 그 뭔가 좀 날렵해졌는데, 어.
빨라진 거 날려진 거 같아.
민, 민수 뒤에 달리는 거 보자마자 바로 포기하는데?
민수 오늘 아니 제대로 안 뛰는 것 같아.
나 말했지, 쟤 요즘 존나 뛰어.
아니, 나 이거 때보다, 아니 뭔가 그 이것 때보다 느낀 안 뛰어.
못 뛰는 거겠지, 미친 새끼야.
<laughs> 왜 이렇게 안 뛰는 거야? 아니 안 뛰어. 제일 시작하자마자 안 뛰어 저거.
저 좌측이야 좌측.
어.
내가 스타트 잘못 끊었는데 이번에.
어떡하지?
성우 많이 화났네.
안 왔어요. 화나진 않았는데 장난으로.
쉽긴 한데
민수 안 뛰는 것 같아.
우리 지금 한 번씩 뛴 사람 없지?
어, 우리 다 두 번씩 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신, 중간에
시작 시작 뭐야 왜 이렇게 잘
그래서 올라가. 준아 쭉 뛰어. 한 대. 아, 까비.
아, 까비.
아, 여기서만 살았으면 개꿀인데. 개 아깝다.
이거 봤어야 되는데.
상대가.
어이, 민철이 유연한 거 봐. <laughs>
진짜 사이드 절대 못 가.
어, 창이, 창이, 창이 압박. 창박.
나이스. 어, 어, 어.
창박 봐라, 창박. <laughs> 창이 압박. 아니야, 너무 뭉쳐있어, 너무 뭉쳐있어. 창이가 무례하게 했어.
창이 파워 파워리프팅 했어?
무례 창.
십 번, 십 번. 오씨. 하나 빈다. 괜찮아요. 오, 다행이다.
아까운 거 아까운 거야 플레이가. 저게 아니야.
컷. 나이스. 좋다. 천천히 잡고, 천천히.
뒤에 다시, 다시.
좀 길었어. <clears throat> 위험하다.
아, 다시.
이거 위험하다.
나이스.
Nice. Nice.
와, 지렸다.
나이스. 좋아, 연계 좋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잘 풀었어 지금. 반대.
사이드.
창희 창희 쪽 한번. 아니 안돼 이러면은 여기 좀 더 벌려서
창이 콜해줘야 되는데 창이가.
이거는 나 오른쪽에 없었다.
갔으면 까비.
벌려주지 좀 오른쪽.
그러니까 좀 더 앞으로 좀 가면서 벌리면 좋은데 너무 서있어. 까비.
다 창이를 못 본 것 같은데 그냥. 아.
<laughs> 다크템플러야?
창희가 상대팀 눈에도 안 보이는데 우리 팀 눈에도 안 보이고.
그냥 없는 존재가 돼버렸어.
안 잡게. 아우 추워.
아, 지금 아이콘 매치 봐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지성이 형 봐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고
지성이 형 안 뛰고.
지성이 형, 지성이 형 코치로 나와.
지성이 형
벗겨? 껴?
아니야 이겨야 돼.
아, 이거 그거 없는 거야? 자크나 이런 거?
어. 잡고 있으면 좋대 골키퍼는.
맞, 맞긴 하네. <laughs> 상대도 좋겠네. 좋겠네. 펀치하다 씨발 긁히면. 걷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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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쉽다.
여기서 잘 막아봐. 됐어, 이러면 막았다. 웬만하면 막는다. 오씨 오 오씨 이러면.
우리 그냥 딸깍 해야 될 것 같아. 계속 딸깍.
아유. 근데 이 정도면 딸깍까지는 아닌 것 같아. 오늘 그래도 나쁘지 않게 되는 것 같긴 하네. 옛날에 비하면. 원래가 너무 딸깍이야 그런가. 안돼 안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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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한테 세 명 붙네. 근데 안 뺏겨. 세 명 붙네.
나이스 까비. 이쪽에서 약간 상대가 잘 못 풀기는 하는데 이쪽에서 많이 뺏겨. 아 근데 위험해. <clears throat>
서로 좋았다.
그렇지. 그래 나이스 좋아. 아, 좋았다. 민수 뒤에!
와.
와 민수 good!
와, 지렸다.
<laughs>
와. 와, 진짜 개지렸다.
개 아깝다. 아 씨, 안 되네. 아씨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씨발. 존나 천천히 막 발바닥으로 존나 지랄하네.
방금 뭐, 뭐, 뭐 쓴 거야, 기술을. <laughs> 감도 안 잡히는데?
존나 스무스하게 지출해. 민수 멋지다. 어, 그래 그래. 헤헤헤.
일어났는데 왜 추워?
계속 누워 있어가지고. <laughs>
애들 원래 창피해서 다.
눈치를 버리고.
내가, 내가 그래서 일 쿼터 때 지랄 한번 했잖아.
그러니까 그건 근데 그건 기록볼 했어야 되긴 하는데.
너무 너무 진로방이라 가지고.
아니 맞고 나갔는데 자, 공격 계속 공격해 놓는데. 아니, 안 가서 지랄 안 하네.
너무 이기고 있는데도 그렇게 하니까.
사 대 이. 이기고 있어? 나 이기고 있네.
괜찮아, 나도 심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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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면 나 잘 못 봐가지고. 아 심판 짬 맞은 것 같아. 그 사람.
좀 어려 보이는 사람이긴 했어가지고.
나도 심판 잘 못 봐가지고 이해는 하지. 대포 짬 맞, 대포 짱 맞은 것 같아.
이동 이동.
코너킥 항상 똑같이 차네.
반대요?
응.
네, 저쪽으로 쳐요. 그렇죠. 반대.
어, 계속 사이드.
퍼스트. 퍼스트.
도착만 하면 잘 먹히긴 하는데 저거. 근데 계속 도착 잘 안 해가지고. 까비.
아, 안 돼. <clears throat> 다시 반대 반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아비. 아, 안 돼. 나이스 컷. 컷. 나이스.
와 살렸어.
민수 민수 민수한테. Good. 다시 민수. 됐어. 안돼 안돼. 아 아 아 아 아.
아
민수.
아쉽다. 좋았는데.
아 오늘 스트라이커가 없네.
우리 유영진밖에 없긴 해.
근데 원래 두 명밖에 없었잖아.
원래요? 네, 원래요 두 명밖에 없었어요.
상빈이랑 상빈이가 잘하는데.
어 뭐야? 이거는 파울까지는 아니야.
에이.
이거는 <laughs> 응, 이건 진짜 응.
에이, 저건 차이가 너무 지금.
이 정도는.
스트라이커 한 명 더 만약에 들어간다면 누가 들어갈 것 같아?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뭐 순위를 뭐야 그거 양정호가 일 순위로 적긴 하던데.
스트라이커 볼 사람이
아니면 준열인데
준현이 준현이 너무 아까워.
준열이 말고.
준열이 빼고는 양정모가 일 순위라 양정호일 것 같은데. 어! 개 아깝다. 수비 잘했다.
나 영진이 들어갈 거고 준열이 말고 순애 말고 민찬이 말고.
그럼 진짜 없긴 한데. 민찬이는 톱보다는
공간 공간 살릴 거면
아니 진짜 양정호 넣어보던가. 그 순위대로 한번 반영을 할 거면 한 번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번에 못하면 이제 안 시키면 되지.
그러면 마지막에 미들 한 명은 누가 들어가?
응. 이제? 이 쿼터 했던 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
창이랑.
이 컷, 이 컷대로?
와
어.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진짜 없긴 한데. 그거 말고는.
스트라이커가 진짜 힘들어서 경합 경합 그거 난 못하는데 그거.
아 이거 너무 비었다.
사실 진짜 삼 년밖에 없긴 하네.
컷! 나이스, 잘 뽑았다. 아이, 됐는데? 됐는데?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사람 많아.
와 근데 지렸는데.
됐나? 아 까비. 때려. 오!
와 민수야?
잘 때리긴 했는데. 어. 아 논습 나쁘지 않긴 했는데. 아 파워가 있어. 아 허리 존나 아프네.
아 저거 저 정도면 걔 나이스한 거 아닌가 방금?
야, 이 정도면 개꿀인데?